군대는 반드시 가되 지금처럼 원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직장으로 선택해서 갈 수 있게. 그래서 제가 선택적 모병제.
현재는 직몽혼합제가 맞고 장기적으로는 세월이 지나면은 그쪽으로.
모병제가 세계적인 대세입니다. 지금 징병제 채택하는 나라가 삼십일 개국이고 나머지는 전부 모병제입니다.
정도 차이가 있을 뿐 유력 대선 후보 모두 궁극적으로는 모병제가 갈 길이라고 말합니다. 아직 전시 상황이다. 예산 녹록지 않다. 이대남 표심 노린 거 아니냐 반박도 많은 상황. 우리 군사력과 관련된 문제니 정밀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병제 논의, 일단 그 출발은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사례를 살펴보는 일일 겁니다. 해외 사례 어떤지 팩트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포털에서 징병제, 모병제 국가 현황을 쳤더니 온라인 백과사전 나무위키의 징병제 폐지 현황이 맨 위에 뜹니다. 쭉 보니까 이천 년대 들어 모병제로 간 국가가 서른 곳이 넘어요. 대세긴 대세인 모양입니다.
온라인 백과사전은 누구나 편집이 가능하잖아요. 이거를 팩트의 근거로 삼기엔 좀 무리가 있어요.
공식적인 연구 결과를 찾아봤는데 징병제와 모병제 국가 현황 관련 자료를 찾아봐도 수치가 제각각입니다. 국방부에 물어봤습니다.
징병제랑 모병제 국가 관련해서 어, 정확한 현황 자료가 있을까요?
없다고 합니다. 국방부도 전문가한테 물어봤다는데 정확한 데이터를 알기 어려웠답니다. 다만 국방부에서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가 국가별 현황을 정리한 웹사이트 씨아이에이 팩트북을 소개시켜줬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통계는 없고 설명만 대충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강제로 군대를 간다, 뭐 자발적으로 선택해서 간다 이런 식으로만 지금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사실은 팀이 직접 분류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때 강제적인, 의무적인이란 말이 나오면은 징병제로 분류를 하시고, 자발적인 징병제가 아닌이란 말이 나오면 모병제로 분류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 사실은 팀 분석 결과 징병제 예순여섯 개국, 모병제 백이십일 개국이 나왔습니다. 다만 징병제 국가 가운데에는 모병제적인 요소도 일부 섞여 있다고 팩트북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가 징병제 국가로 돼 있기는 한데 씨아이에이 팩트북에서 정확히 뭐라고 돼 있었어요?
징병제라고 보통 생각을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는 우리나라와 다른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다.
음.
노르웨이는 여자도 군대 가는 징병제 국가로 알려졌습니다. 국내에서도 여성 군입대 논란이 일면 이스라엘 사례와 함께 자주 거론되기도 하는데 우리가 알던 것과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최근 한 군사매체 보도인데 노르웨이에서 징병됐다라는 말의 의미는 현실적으로 군 입대 경쟁을 통과했다는 의미다. 만 십구 세 노르웨이 국민 가운데 십오 퍼센트만이 입대하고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태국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혹시 이 장면 기억하세요? 한참 화제였는데 태국 출신 아이돌 가수 니쿤이 입대 추첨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태국은 신체 검사를 통과한 만 십팔 세 이상 남성에 한해 추첨으로 입대 여부를 결정하고 있거든요. 태국은 본인 의사에 반해 군대에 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실상 징병제일 수도 있고 의무적으로 다 가지는 않기 때문에 모병제적 특성도 약간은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씨아이에이 팩트북은 태국을 징병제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일단 저희 사실은 팀의 분석도 그렇고 상당수 국내외 자료가 전 세계 징병제 국가 규모를 육십 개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다만 여긴 징병제, 여긴 모병제 이렇게 기계적으로 나누기 어려운 측면도 있습니다. 앞으로 모병제 관련 이슈가 계속될 수밖에 없을 텐데 단순한 수치로 대세다 아니다 접근할 게 아니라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고 외국 사례를 면밀히 파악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좋은 정책이 나오겠죠. 검색창에서 SBS 사실은 치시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팩트체크 검증 의뢰도 가능합니다. 요청해 주시면 힘 닿는 데까지 팩트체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체크 사실은 이경원이었습니다.